1950년대 화투, 도박의 세계엔 각 고장의 챔피언, 타짜들이 있었습니다. 경상도 짝귀, 전라도 아귀, 전국구 평경장. 마찬가지로 그 시대 술 마시는 음주의 세계에서도 각 고장의 챔피언, 술고래, 주당, 헤비 드링커들이 있었습니다. 경상도를 대표하는 김천의 술고래에게 강원도 술고래가 찾아와서 승부를 청했습니다. 술집에 가서 마주 앉아 서로 한 잔씩 취해서 쓰러질 때까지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술값은 진 사람이 모두 책임지기로 했습니다. 하루, 이틀, 밤, 낮이 지나고 3일째 저녁이 되자 강원도 술고래가 술잔을 입에 문 채로 퍽 하고 술상에 머리를 박고 쓰러졌습니다. 구경하던 사람들이 경상도 술고래에게 승리의 비결을 물었습니다. 비결이랄 게 뭐 있나? 나는 안주에 힘썼지. 저 사람은 술만 마시는데 난 안주를 곁들였지. 먹는 힘으로 버틴 것이지 뭐. 사람은 먹는 힘으로 삽니다. 뭘 먹는가에 따라 쓰는 힘도 달라집니다. 어떤 청년이 중국 음식점에 들어갔습니다. 배고프던 차에 짜장면을 9그릇이나 먹었습니다. 주방장이 뛰어나왔습니다. 나 주방장 생활 20년 만에 9그릇 먹은 사람은 처음 봤다. 내가 만든 짜장면이 그리 맛있나? 감격했다. 고맙다. 좋다. 기분이다. 서비스를 한 그릇 공짜로 줄게. 10그릇 채워라. 이에 청년이 하는 말, 누굴 돼지로 합니까? 9그릇을 먹고 계산하러 나오던 청년이 문턱에 걸려 엄청 세게 넘어졌습니다. 급히 일어나면서 무안한지 한마디 했습니다. 역시 밀가루 음식은 근기가 없어. 고기 먹었으면 안 넘어졌을 텐데.
국수 먹은 사람과 소고기 먹은 사람, 보리밥 먹은 사람과 장어 덮밥을 먹은 사람은 힘쓰는 게 다릅니다. 먹은 음식이 그 사람이 되고 먹은 음식이 나중에는 그 사람의 체질까지 바꾸게 됩니다. 제 체질엔 소고기가 좋다 해서 없는 돈에 소 뒷고기를 1년 정도 먹었더니 없던 고지혈증이 생겼습니다. 피가 탁해져 있었습니다. 신학생 때 농촌 봉사활동을 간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잡초를 뽑아야 할 논이 세 종류가 있었습니다. 잡초가 무성한 논, 잡초가 듬성듬성한 논, 잡초가 하나도 없는 논이었습니다. 제초제 농약 차이였습니다. 작년까지 제초제 뿌린 논은 흙에 아직까지 제초제가 남아 있어서 잡초가 하나도 나지 않았습니다. 제초제를 치지 않은 지 5년 된 논은 엄청난 잡초로 우리를 힘들게 했습니다. 농약 친 논과 농약 치지 않은 논, 농약을 많이 친 논과 조금 친 논은 토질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잡초 제거 다음 날은 대파, 실파, 쪽파, 파밭에 갔습니다. 부슬부슬 부드러운 밭과 거칠고 딱딱한 밭이 있었습니다. 거름과 비료 차이였습니다. 힘이 들어 거름을 못 치고 비료를 뿌리면 흙이 변했습니다. 거름과 비료, 농약과 무농약, 땅에 무엇을 뿌린지에 따라 토질이 달라지고 사람이 무엇을 먹는지에 따라 체질이 달라집니다. 하느님은 인간이 가야 할 본 고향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고향 가는 큰 길이고 그 큰 길로 가는 교회라는 작은 길은 7갈래가 있습니다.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세례성사, 견진성사, 죄로 인한 영혼의 병을 치유하는 고해성사, 아픈 육신을 돌보는 병자성사, 거룩한 몸을 받아 먹는 성체성사, 남녀의 혼인성사, 이 거룩한 6가지 일을 하게 하는 사제의 성품성사가 그것입니다.
이 7가지 중에 무엇이 제일 중요합니까? 하고 여쭈면 신자분들이 머뭇 머뭇. 그래서 제가 답을 알려드립니다. 성체성사가 중요합니다. 미사 중에 거룩하게 된 빵을 예수님의 몸으로 먹는 겁니다. 이유는요? 따라하세요. 먹는 게 남는 거요. 김천 술고래님의 유언이 안주에 힘써라 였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도 먹는 것에 힘써라 였습니다. 최후의 만찬 때 빵과 포도를 주시면서 받아 먹어라, 이는 내 몸이다. 받아 마셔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흘릴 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먹고 마셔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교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먹고 마시라 하셨으니 먹고 마시는 것이 특기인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먹고 마시다 보면 예수님의 부활 체질을 닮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죽고 썩어질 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닮아 부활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전쟁 중에도 밥을 먹었듯이 전쟁 중에도 예수님의 몸을 먹었습니다. 박해 시대에도 목숨을 내어놓고 예수님의 몸을 먹었습니다. 전쟁도 박해도 먹는 힘으로 이겨냈습니다. 가톨릭 2000년 역사는 먹는 힘으로 버티어 왔습니다. 코로나의 불안함도 먹는 힘으로 이겨내는 겁니다. 미사가 조심스레 재개되었습니다. 달리면 서고 싶고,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자면 죽고 싶나? 쉬운 걸 찾아가는 것이 인지상정이고, 그러다 보면 순교로 지켜온 부활 체질이 변하게 됩니다. 방역 원칙을 지키며 하느님을 모셔야 합니다. 특별히 심한 기저질환이 없으면 미사를 드리고 성체를 모셔야 합니다. 몸이 힘들수록 먹는 것에 힘써야 하듯 세상이 불안할수록 예수님의 몸을 먹어야 합니다.
TV 미사는 다른 방법이 전혀 없을 때 교회의 관면에 따라 한시적으로 허용되는 것입니다. 건강이 허락되는 분들은 방역 수칙을 지키며 미사를 드려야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다른 성당에 가면 체온 재고 몇 가지 불편한 것이 있습니다만 박해시대 때의 수고만 하겠습니까? 번거로울수록 보람도 큰 법입니다. 갈비탕, 아구찜, 생선구이 집에서 먹으려면 참 힘듭니다. 준비도 과정도 뒷정리도 번거롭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럼? 그냥 식당 가면 편합니다. 10계명 중 3계명이 주일을 거룩히 지내라 입니다. 왜 미사 가느냐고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는 가장 쉬운 방법이 성당 가서 미사 드리고 예수님의 몸을 먹는 것이니까요. 먹는 게 남는 겁니다. 그럼 오래 준 밭일수록 땅이 기름지듯이 갈수록 거룩해지시고 하느님 많이 닮으시길 기도드립니다.